존 밀턴의 실낙원 제이 권. 사탄은 왜 지옥에서 스스로 길을 열었을까? 자신이 만든 감옥에서 사탄은 탈출할 수 있었을까? 그는 지옥의 왕이자 스스로 만든 감옥의 죄수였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그곳에 머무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의 눈엔 여전히 자유와 반역의 불꽃이 살아있었습니다. 사탄은 말한다. 싸울 것인가? 숨어들 것인가? 지옥의 회의에서 사탄은 묻습니다. 우리는 천국과 다시 싸울 것인가? 아니면 더 은밀한 길을 택할 것인가? 그리고 그는 인간의 타락을 무기로 삼는 전략을 제안하였습니다. 그는 말한다. 나는 어디를 가든 지옥이다. 그는 자신이 선 곳, 그 어디든 지옥이 된다고 고백합니다. 나는 지옥을 떠나도 지옥은 내 안에 있다. 이 말은 내면의 절망이 외부 현실을 결정한다는 진리를 말합니다. 그는 문 너머 무로 향했다. 사탄은 지옥의 경계를 넘어 카오스, 즉 무질서의 바다로 들어갑니다. 그곳은 시간도, 공간도, 질서도 없는 창조 이전의 심연이었습니다. 그는 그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기로 결심합니다. 밤과 카오스가 길을 열었다. 밤과 카오스는 사탄에게 인류 세계로 가는 통로를 허락합니다. 그들은 말없이 그에게 길을 열어주었고 그 문은 빛도 어둠도 아닌 세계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의 목적은 오직 하나, 인간을 유혹하는 것. 사탄은 이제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는 피조물인 인간을 타락시키려 나아갑니다. 그의 날개 아래에는 복수와 거짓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전쟁의 무기를 들고 지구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지옥은 탈출이 아니다. 지옥은 스스로 선택한 길이다. 사탄은 감옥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스스로 지옥을 삶의 방식으로 선택했습니다. 그의 탈출은 곧 자기 운명의 완전한 수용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당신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이 이야기의 끝은 단지 사탄의 여정이 아닙니다. 지옥은 장소가 아니라 방향이며 선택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느 길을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께 돌아갈 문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